교육과 함께 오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인근 지역에 주차장 폐쇄를 부여하였습니다.
대형 주차장을 어떻게 하면 주민들하고 공유할 수 있는지를 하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한 고민하는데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노력을 해서 주민들의 어떤 주차, 이런 불법 주차 문제가 그런 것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주차장을 주차 불법
무단주행자의 차량이 통과를 가리기 어려워지는 환경이 중요합니다.
그 남부도로 사업소가 이제 개발됩니다. 거기에 이제 아주 상당히 훌륭한 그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공간이 생길 겁니다.
종합체육센터 건립이 확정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 다시 한번 드립니다.
거기에는 체육센터, 그리고 수영장, 그리고 헬스장 등 아주 복합 체육시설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주민들한테 명품, 건강과 그 생활체육을 위한 공간입니다.
대로변에 펜스를 길가에 사람 건너가지 못하게 한 부분이 다 넘어져 있어요.
난간을 정리해가지고 거기다 자전거를 세우거나 시설을 하든가 그 조치를 하겠습니다.
네.
대림 3동!